네, 안녕하십니까. 레트로 왕국입니다. 어, 케이스, 예, 크리스탈 케이스를 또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끼우는 거랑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연결하는 것까지 오늘 영상 좀 찍어보고요. 그리고 이 앞에 또 새로 구매한 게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 게임들 소개와 함께 간략한 플레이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케이스를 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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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친구, 네, 쏙, 쏙 들어가네요. 네, 쏙 들어가고, 그 다음은 왼쪽 친구, <laughs> 왼쪽 친구, 네, 들어가주고, 그 다음에 바디 친구, 우리 바디 친구를 연결을, 바디 친구 연결을, 네, 이렇게 하면 깨끗하게, 아주 깔끔하게, 네, 잘 연결됩니다. 어우, 이 플스 포탈이 확실히, 오, 럭셔리해졌습니다. 이런 또 크리스탈, 또 크리스탈 케이스를 씌워주니까 굉장히 럭셔리 해졌고, 당연히 액정 보호 필름도 들어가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보호 필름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날로그, 아날로그, 네, 이거, 이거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일단 보호 필름 먼저 한번 끼워 볼게요. 제가 이 보호 필름을 끼우다가 실패한 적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음, 이게 뒷면, 네, 얘를 끼우기 전에 음, 얘네들도 다 빼주고 연결을 해놓고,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거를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면 한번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친구를 이렇게, 이렇게 끼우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쏙 들어가니까 별로 어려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자, 먼지가 들어가면 또 안 되니까 이렇게 한번 싹 한번 해주고, 잠시 카메라를 잠깐만 끌게요. 네, <clears throat> 강화유리 잘 끼웠고요. 그 다음에 왼쪽 그립 붙여주고, 예, 이렇게 딱딱 소리 나게끔 잘 붙여주고, 그 다음에 아, 왼쪽 친구네요. 이게 안에 먼지가 안 들어가게끔 잘 해주고, 그래서 이렇게 끼워주면 여기, 여기 쏙 들어가게, 여기 쏙 들어가게, 이렇게 하면 네, 깨끗하게 잘 끼워졌고요. 그 다음에 조금 촌스럽긴 한데 일단 끼우겠습니다. 자, 이쪽도 끼워주고, 네, 이렇게 해서 다 끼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단점이 뭐냐면, 예, 이 버튼들이, 예, 이 버튼들이 이제 물리 버튼이, 아, 굉장히 그 터치가 힘듭니다. 안에 들어가 있어서 이거 케이스 없어도 누르기가 좀 살짝 불편한 면이 없지 않아, 어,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누르고 키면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피에스 버튼 누르고 기기에 연결하기. 네, 이렇게 하면 바로 연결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사이버펑크, 예, 요거를 어저께부터 깔았는데, 이 녀석이 이렇게 단점이 뭐냐면 그 네트워크, 네트워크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있는 그 와이파이가 제 방까지 안 와요. 그래서 어, 지금 저 사이버펑크를 어저께 밤에부터 깔았는데 이 방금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방금. 그래서 좀 그런 면이 조금 아쉽다. 이 플스 자체도 지금 이 네트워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포탈도 그렇고 플스 파이브도 그렇고, 어, 두 개 다 네트워크, 네트워크 환경이, 어, 따라줘야 이거를 게임을 하는데 지장이 없고, 그리고 이 플스 포탈이요, 어, 단점이 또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그 와이파이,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제 핸드폰에는 핫스팟을 키면은 이 녀석을 연결하면요 굉장히 데이터를 많이 소비를 합니다. 그래서 무제한이 아니신 분들은 함부로, 예, 함부로 이 포탈 하기 위해서 테더링을 키시면 안 됩니다. 예, 요금 폭탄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요금 무제한이신 분들, 예, 요금 무-, 무제한이신 분들 한, 한해서 테더링을 사용하셔서 게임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예, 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플스, 플스, 플스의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잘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포탈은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요. 자, 이번에는 새로 산 게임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 코나미 팔십 년도, 팔십 년대의 아케이드 갤러리입니다. 그래요. 열 가지 게임이 수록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니셜 D, 플스 원, 이니셜 D, 그리고 플스 투 이니셜 D, 이렇게 세 가지 게임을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이 이니셜 D 같은 경우는 굉장히 레어한 게임이고, 그 가격대가 그렇게 높게 책정되어 있진 않은데 그래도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때마침 이제 원, 투를 같이 판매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도 제가 구입을 했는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 년대의 아케이드 게임이 수록되어 있는, 자, 하위 호환이 되어주는 플레이스테이션 투. 네. 아, 게임 사운드가 안 들리기 때문에 잠시 오프닝부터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드파이터. 음, 푸얀, 푸얀. 아, 저 친구 돼지였구나. <laughs> 음, 전 무슨 게임일까? 잘 모르겠네요. 저는 약간 좀 이열 쿵푸, 이열 쿵푸 같고, 아, 서커스. 어, 굉장히 매력적인 오프닝을 보여줬습니다. 자, 게임 스타트. 네, 푸얀부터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보지 못하고요. 어, 몇 가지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됐고. <laughs> 뭔 짓이야. 아, 왜 시작부터 어려워 이렇게? 어, 어릴 때 핫팩에 꼭 들어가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핫팩에 꼭 들어가 있는, 예, 그런 아주 추억 돋는 멋진 게임. 아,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이제 열 마리 남았습니다. 열 마리. 일곱 마리.
네 마리, 두 마리. 네. 저 친구들이 돼지인 줄, 돼지인 줄 몰랐는데 <laughs> 돼지였군요. 어, 어, 왜 이렇게 어려워. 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네요. 다음은 전부 다 하지는 못하고요. 네, 서커스, 서커스 찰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이, 아니, 오늘인가? 수능을 봤잖아요. 어저께, 어저께 수능이었죠. 수능 날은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는데, 어, 날씨가 조금 좀 이상합니다. 예. 너무 더워요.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아, 재믹스판, 그러니까 엠에스엑스판 서커스하고는 차원이 다 다르죠. 약간 좀, 좀 더 상향된 느낌의, 예, 서커스입니다. 저거는 이제 제가 이제 오락실, 오락실에 발매된 게임이라서 상당히, 예, 그래픽이 잘 나왔네요. 수려하네요. 수려해. 아, 아이고. 네. 이렇게. 에이, 왜 이러지? 저 컴퓨터 왜 이래? 와. 그렇지. 그렇지. 하, 참. 미치겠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다음번에 제가 좀 제대로 해볼게요. 제대로. 어, 다 하지 못하니까 그래도 유명한 게임, 음, 이열 쿵푸.
이것도 이제 아케이드 버전이라서 음, 패미컴으로 즐기던 그런 느낌의 게임이 아닙니다. 예. 굉장히 저렇게 주먹, 주먹 지르는 소리까지도 멋있게. 예. 이게 팔십오 년도 게임이라서 제가 오락실에서 봤던 기억은 없네요. 예. 네. <laughs> 눈차. 네, 눈차까지만 하고 이니셜 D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아, 보니까 약간 이렇게 갔을 때, 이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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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쪽 가서 이렇게, 아, 반대, 반대, 반대. 다시, 어이, 어, 그렇지. 이연타. 어, 한 번 더. 어, 오, 오. 아, 네, 이렇게 해서 코나미 팔십 년 아케이드 갤러리 플레이를 해봤고요. 자, 이번에는 이니셜 D 플스 원 버전입니다. 이거는 플레이는 안 하고요. 어, 간략한 오프닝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잘 보일지, 보일지 모르겠네요.
주걸륜이 나왔던 영화가 있는데 그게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영화화를 어, 실사화로, 어, 영화화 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네, 이니셜 D 플스 원 버전 오프닝 간략하게 봤습니다. 이번에는 플스 투 한번 볼게요. 이니셜 D 스페셜 스테이지. 자, 오프닝 간단하게 보고 살짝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何事満足してたら少しの希望だけで待ってれば誰かが未来決めてくれていた。
에이 이팔육이 제가 이제 주인공 모는 차인데, 저 친구가 이제 두부가게, 두부가게를 운영하는 사장님의 아들로, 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약간 좀 음악이 이천 년 초, 이천 년 초 제이팝 느낌이 <laughs> 예, 많이 납니다. 느낌이. 그때만 해도 제이팝이 좀 인기가 많았죠. 세계적인 인기는, 인기가 있는 건 아니었는데 아무래도 아시아권에서는 제이팝이 조금 인기가 많았죠. 토요타.
あんたか。最近いろんな峠で勝ちまくってるはちろくってのは。うん。なるほど。
아직 대결할 만한 실력이 아니지만 오늘 처음 해봅니다. 지금 <laughs> 이니셜 D 플레이스테이션 버전을 오늘 처음 해봅니다. 왼쪽에는 친구가 영화상에서는 주유소 사장님 아들로 나옵니다.
五感のすべてを総動員して、この体に刻みつけてやる。
자,
さあ見せろ。超人的な技術とスピードの本質を。出来ながら見事としか言いようがない。
그래서 이 게임이요, 약간 좀 플레이가 그렇게 난이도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예, 그란투리스, 그란투리스모? 그런 수준의 게임은 아니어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うまいぜ。普通に多重移動のうまいやつだ。
해보니까.
いけそうだな。
아직 제가 이 게임에 대한 스테이지를 잘 모르니까 어, 약간 좀 <laughs> 어리버리한 것도 있는데 좀 많이 연습하면 좀, 좀 더 나아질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속도감도 있고 굉장히 재밌네요. 드라이빙 자체가 막 난이도 높은 그런 수준이 아니라서 드리프트를 뭐 막 특별한 기술을 넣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어, 할만합니다.
油断はできないな。今のうちに差をつけて。
예, 게임이.
面白くなってきた。俺の見込み違いかな。どう考えても遅い。
약간 저런 사운드가 나오니까 사람 음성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좀 만화를 보는 듯한, 네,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아, 굉장히 좋네요.
思ったより速くない。
이런 음성.
油断はできないな。
예. 뭐라고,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음악도, 예, 좋네요. <laughs>
油断はできないな。今のうちに差をつけておこ
격차를 좀 줄여야 되는데, 음흠,
う。思ったより遅いな。
쉽진 않네요.
手の内を隠しているのか。
예. 격차 줄이기가 쉽지, 쉽진 않아 보입니다. <clears throat> 야, 이거 재밌다.
全く予想外。こんなものなのか。思ったより遅い。
예, 비록 패배를 했지만, 아, 재밌습니다. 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드라이빙이 뭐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약간 이렇게 좀 방향을 틀면은 자연스럽게, 예, 코너링이 되고요. 드리프트도 뭐 난이도가 뭐 엄청나게 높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저, 게임 접근성이, 어, 좀 좋다. 어, 그런 느낌이 들고요. 어쨌든 간에 오래전부터 갖고 싶어 했던, 어, 게임인데 갖게 돼서 너무 좋고 기분도 좋고 또 게임을 해보니까 굉장히 또 잘 만들어진 게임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